샬롬. 여기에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성도의 즐거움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담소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즐겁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자기의 삶이 즐겁다고 만족하며 사는 이는 얼마나 될까요? 그렇다고 누구나 다 즐거움을 못 느끼며 산다는 뜻은 아닙니다. 저마다 나름대로 즐거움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즐거움의 내용에 대해서는 깊은 사색이 필요합니다. 과연 무엇에 대한 즐거움일까요? 그 즐거움에 대하여 몇 가지를 살펴보면, 먼저 오래전 쾌락주의를 표방했던 에피쿠로스 학파는 고통의 부재를 쾌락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므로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의 최소화 작업이 필요했었습니다. 그 일환으로 그들은 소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 힘을 썼습니다. 오늘날 회자되고 있는 소확행, 즉 소소함에서 즐거움을 찾는다는 단어의 원조격이라 할 수 있죠. 그들은 정신적 쾌락을 표방합니다. 그런 반면 혹자들은 운동이나 취미활동 또는 모임 등을 통해 즐거움을 만끽하고자 하며, 어떤 이들은 육신적 욕망의 최대화로 즐거움을 찾고자 합니다. 그야말로 세상에서 추구하는 즐거움이지요. 혹 고통이 동반된다 하여도 망각자의 자세로 즐깁니다. 불륜으로 인하여 가정이 파탄나는 것이 불을 보듯 뻔한 일임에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온갖 재산을 다 탕진케 하는 도박 역시 엄청난 고통이 따르지만 잠시의 즐거움을 위해 불나방처럼 날아듭니다. 술은 육신을 피폐케 하는 짙은 요소이지만 여전히 부어라 마셔라 하며 마음을 빼앗깁니다. 이 즐거움들은 세상으로부터 온 육신과 안목의 정욕이라고 사도 요한은 단호히 증언합니다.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세상의 즐거움을 위해 오늘도 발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는 성도의 즐거움은 무엇일까요? 분명 세상의 즐거움과는 그 결이나 격을 달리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성도의 즐거움은 세상으로부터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와 함께 동행하는 것은 매우 즐거운 일입니다. 이는 설렘과 기대감을 동반합니다.
그렇다면 성도를 사랑하시는 자는 누구일까요? 여러분이 짐작하시는 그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성도에 대한 사랑을 그의 아들로 확증해 주셨습니다. 가장 추악한 죄인을 위해 아들을 대신 죽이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존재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큰 사랑을 주신 분이 우리의 오른손을 붙드시고 삶의 험한 여정에 동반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는 영원한 피난처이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하며 비록 마음이 쇠약해진다 해도 반석 위에서 평안과 안식에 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의 교훈으로 한결같이 인도해 주시지요. 그러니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과 함께 사는 성도의 삶이 어찌 복이 아닐 수 있으며 즐거움이 아니라 할 수 있겠는지요. 이렇게 성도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세상적 즐거움과는 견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즐거움에 현혹되지 않고 항상 깨어 주께서 주신 즐거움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자녀로서의 권세를 향유하는 것은 아닐런지요. 샬롬.